꼬꼬마 수학자 플러스.
세이펜과 적용 교재를 준비합니다. 케이티 기가지니 세이펜. 지니야, 세이펜 시작해줘.
세이펜을 연결 중입니다. 연결되었습니다.
교재의 북코드 및 세이펜 로고를 찍어줍니다.
꼬꼬마 수학자 플러스.
보고 듣고 싶은 부분을 찍어줍니다. 이십 초 미리 보기 영상이 시작됩니다.
다음 날 콩이가 신나서 이모를 찾았어요.
이모, 이모, 거미줄에 독거미 그려줘. 뭐? 독거미? 그거 독 있잖아. 응, 응, 이제 꺼낼게. 봐. 야! 엄마야!